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은 이 세상의 빛이시니 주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사람들이 아름다운 돌과 예물로 화려하게 꾸며진 성전을 보며 감탄하고 있었다. 그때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지금 너희가 성전을 바라보고 있지만 저 돌들이 어느 하나도 자리에 그대로 얹혀 있지 못하고 다 무너지고 말 날이 올 것이다. 그들이 선생님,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날 즈음에서 어떤 징조가 나타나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앞으로 많은 사람이 내 이름을 내세우며 나타나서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 혹은 때가 왔다 하고 떠들더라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고 그들을 따라가지 마라. 또 전쟁과 반란의 소문을 듣더라도 두려워하지 마라. 그런 일이 반드시 먼저 일어나고 말 것이다. 그렇다고 끝날이 곧 오는 것은 아니다. 예수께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한 민족이 일어나 딴 민족을 치고 한 나라가 일어나 딴 나라를 칠 것이며 곳곳에 무서운 지진이 일어나고 또 기근과 전염병도 휩쓸 것이며 하늘에서는 무서운 일들과 굉장한 징조들이 나타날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는 잡혀서 박해를 당하고 회당에 끌려가 마침내 감옥에 갇히게 될 것이며 나 때문에 임금들과 총독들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때야말로 너희가 나의 복음을 증언할 때이다. 이 말을 명심하여라. 그때 어떻게 항변할까 하고 미리 걱정하지 마라.
너희의 적수들이 아무도 맞서거나 반박할 수 없는 언변과 지혜를 내가 주겠다. 너희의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너희를 잡아넘겨서 더러는 죽이기까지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나 때문에 모든 사람의 미움을 받겠지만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참고 견디면 생명을 얻을 것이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 성당이 인천시가 지정한 성지순례 길 한가운데 한 지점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에서 인천 구시가지죠. 뭐 또 강화도는 또 인천은 인천이긴 합니다만은, 성지순례를 한다고 한다면 우리 성당을 반드시 거쳐가야 합니다. 여러분, 어디가 성지이고 어디를 가야 순례했다고 얘기를 할 수 있나요? 돈 많이 들여서 엄청난 화려한 건물을 지었다. 성지가 되나요? 안 되죠. 아무리 초라하다 하더라도 어떤 곳이 성지가 되나요? 신앙의 승리가 있는 곳입니다. 신앙인들이 현실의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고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곳, 그것이 바로 성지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거기에는 늘 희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굴의 신앙인들의 그 숨결이 스며져 있는 것이죠. 그런 곳을 성지라고 얘기하고, 그런 곳을 또 다녀 방문을 하면서 그곳에서 기도하면서 정말 그 순교자들, 희생자들 또는 개척자들, 이런 사람들의 그 불굴의 그 신앙의 숨결을 느껴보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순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느님과 더 가까이, 하느님에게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 또 변화, 이런 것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도 가고 터키도 가고 로마도 가고 스페인도 가고 엄청나게 많은 돈 들이고 노력을 기울입니다. 다 하느님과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그런 것이겠다 이렇게 보는데 멀리 갈 거 뭐 있겠어요? 여기 오시면 되지. 순례자는 목표가 뚜렷합니다. 그래서 가는 발걸음마다 기뻐요. 기쁨의 길이고 또 영광의 길입니다. 반면에 같은 길을 가더라도 나그네들은 어떨까요? 나그네들은 갈 곳이 정해지지 않아서 정처 없이 떠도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밤이 걱정되고 내일은 또 어디를 가야 하는가 이런 것을 염려하게 됩니다. 기쁨이 없고 고달프게 마련이죠. 목표가 없으니까 희망이 없습니다. 동반자가 없으니까 쓸쓸하고 외롭고 기댈 곳이 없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정말 바쁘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바쁘게 살아가는 분들에게 이 순례라고 하는 것이 참, 아, 저건 시간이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것, 한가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쁘고 각박하게 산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끔은 하늘을 바라다 보고 하느님께서 내 등 뒤를 든든히 받쳐주고 있구나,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한다면 마음이 조금 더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내가 생활하는 모든 과정들, 그러니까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뭐 이웃과의 관계에서나 항상 나는 하느님을 향해서 순례의 길을 가고 있다. 이렇게 마음 먹으면 또 일상이 다 순례의 길로 변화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마음이 하느님을 향하고 있고 하느님께서 나를 바라보고 계시다, 나를 지켜주고 계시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신을 갖는다면 우리의 표정도 달라질 것이고 우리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느님의 말씀을 늘 읽고 듣고 마음에 담아야 합니다. 그런 노력도 없이 저절로 되는 것은 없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있어야 하느님의 임재를 깨달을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기도해야죠. 하느님과 늘 대화해야 합니다. 시간을 정하든 어떻게든 기도하는 시간을 마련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깨어있는 신자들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상을 순례의 기쁨으로 바꾸는 그런 비결이기도 합니다. 하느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성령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죽은 물고기는 항상 흘러간다고 했죠. <coughs> 죄송합니다. 약간의 감기 기운이 있어서. <coughs> 죽은 물고기는 물에 둥둥 떠다닙니다. 그래서 물이 가는 대로 그냥 어디든지 막 갑니다. 폐수든 오물이든 어디든 그냥 정처 없이 가는 거죠. 그러나 살아있는 물고기는 거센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맑은 물을 찾아갑니다. 신앙인들이 바로 이 살아있는 물고기처럼 세상의 풍파를 헤치고 하느님을 찾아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몇백 년을 이민족의 침략을 받았어요. 아시리아라고 하는 강대국이 침략을 해서 또 멸망을 하고, 북왕국이 멸망하고, 또 바빌론이 침공해서 남왕국도 멸망하고 포로를 끌려가고, 그 뒤로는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그래서 수백 년을 그냥 이놈이 가면 또 저놈이 오고 아주 그냥 무자비한 탄압이 있다 싶었는데 그놈이 가니까 아주 또 교활한 것이 나타나고, 그러니까 수백 년 동안 정말 모진 고난의 세월을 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오랜 시간 동안 이 민족의 침략을 받으면서 이 고난의 세월 속에서 질문을 해요. 아니, 우리가 하느님께서 선택하신 선민들인데, 하느님의 백성들인데 어찌하여 이 고통의 날이 그치지가 않는가? 왜 이 고통과 억울함을 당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하죠.
이 답을 이렇게 구합니다. 아, 이거는 세상이 악하기 때문이야. 세상이 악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은 악한 현실이야. 아담과 하와 이후로 계속해서 타락하고 죄가 쌓이고 쌓이고 악한 시대가 계속되기 때문에 전쟁이 끊이지 않고 이 민족이 저 민족을 치고 또 가족 간에 불화도 생기고 서로 싸우고 또 고발하고 뭐 그런다고 하지 않습니까? 거의 막장 수준으로 치닫습니다. 이 죄 많고 이 악한 어둠의 시대는 가고 반드시 가고 새로운 시대가 올 것이다. 새로운 시대, 빛의 시대, 심판의 시대, 구원의 시대, 이것이 올 것이다 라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 이전 세대부터 있었던 묵시문학의 종말 사상입니다. 종말이 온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가 되면 인간이 이루어 놓은 거, 뭐 저렇게 뭐 높은 거, 화려한 궁전, 뭐 성전, 뭐 이런 거 다 하나도 깡그리 사라질 것이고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도 바로 그런 것이죠. 인간이 자랑하는 것도 또 명예롭게 생각하는 것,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 높은 권위를, 권력을 차지했다고 하는 것 다 소용없어. 그때가 되면 다 무너지고 말 것이다 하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가 올 것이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졌을 때 예수께서 탄생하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께서 살아있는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이렇게 믿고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뭐예요? 예수님은 네가 목수의 아들인 주제에 뭐 하느님의 아들 신성모독이다 이렇게 여기지 않았습니까? 십자가에 처형하라. 처형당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은 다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된 거죠. 로마의 압제 그 탄압 속에서 어땠습니까? 우리가 쿠오바디스라고 하는 그 영화를 통해 장면을 통해서 너무나 생생하게 잘 기억합니다만은 경기장 안에 신자들 몰아놓고 사자밥이 되게 한다거나 또는 기둥에 묶어놓고 왜 불을 지펴서 화형시켜버리는 그런 끔찍한 박해가 있지 않았습니까? 이 박해 속에서도 신자들은 예수님의 승리 그리고 영원한 나라, 그 나라에서 우리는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굳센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 엄청난 고통 앞에서, 협박 앞에서, 그리고 회유 앞에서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영혼과 정신이 죽어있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예수께서 제자들한테 이런 박해의 시대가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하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법정에 끌려가서 권력자들 앞에서 신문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심지어는 뭐예요? 너희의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너희를 잡아넘겨서 더러는 죽이기도 할 것이다. 끔찍합니다. 가장 가까이 있고 가장 믿는 사람들한테 배신당했을 때, 그 사람들이 적이 됐을 때 어때요? 세상 끝나는 것 같죠? 절망적입니다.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그런 고통까지도 감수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성령이 보살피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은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참고 견디면 생명을 얻을 것이다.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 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엔도 슈샤쿠라고 하는 일본 작가가 있습니다. 이분은 아주 아주 참 훌륭한 정말 감명 깊은 소설들을, 신앙적인 소설이에요. 소설들을 여러 권 썼습니다만은, 그래서 이분의 책 중에 침묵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보신 분도 있겠고 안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한번 꼭 한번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침묵이라고 하는 이 소설은 너무나 유명해져서 영화로도 제작이 됐었어요. 그래서 한 10년 넘었나? 아무튼 그런데 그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원래 임진왜란 이전에 일본의 기독교가 전파가 됐어요. 포르투갈 선교사들이 그 일본에 기독교를 전파합니다. 그때는 자유로웠어요. 그래서 신자들이 아무나 다 신자가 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임진왜란 때 제2인자 고니시라고 하는 장군이 신자였어요. 그래서 여기 조선을 침략해 올 때 배에다가도 커다란 십자가 그려놓고 병사들의 갑옷과 이 방패에도 십자가를 그려놓고 그렇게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런 장면은요, 이 이순신에 관련된 그 영화나 드라마의 그 장면들을 유심히 보면 그 십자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독교가 자유로웠는데 전쟁 끝났죠. 일본은 실패했습니다. 그 뒤로 권력이 바뀌었어요. 아이고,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네요. 무자비한 탄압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전부 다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 침묵이라고 하는 소설 속에 저 사람들 끌어가지고 신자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방법이 있어요. 시험합니다. 자, 예수님 성화를 바닥에 딱 놓고 뭐 성모 마리아상도 있고요. 끌어와가지고 혐의가 있는 사람 끌어와가지고 여기다가 침 뱉고 밟아라. 그러면 이제 신자들은, 순진한 이 신자들은 그 앞에서 덜덜덜덜 떨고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주저앉고 맙니다. 차마 침 뱉고 밟지를 못해요. 그러나 이제 배교한 사람들 또는 불신자들은 이제 아, 뭐 나 이거 아무 상관없어, 왜 이렇게 지나갔겠죠. 이런 대목을 볼 때 아유, 내가 저 상황 되면 어떻게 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과연 나의 생명과 신앙을 바꿀 수 있을까? 그 성화 앞에서 주저앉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겠어요? 아주 모진 고문을 당하고 결국은 죽습니다. 뭐 그런 내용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신자들의 그 고통이 이어지는데 침묵, 하느님께서는 침묵하신다 라고 하는 그게 그 스토리, 예, 소설의 스토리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당에 세 분의 순교자들의 사진이 있습니다. 저 뒤에 주교님들 사진이 있고요. 밑에 신부님들 사진이 있어요.
그 중에 조용호 신부님이 6.25 때 여기에 계시다가 신학원에 계시다가 끌려가셨죠. 그 다음에 여기 계셨던 분 중에 윤다룡 신부님, 이도함 신부님, 이도함 신부님은 외국분이긴 합니다만은 이 세 분이 끌려가서 순교 당한 걸로 우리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모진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지킨 사람들, 이런 분들의 숨결이 있는 이곳이 바로 성지이겠죠. 그 숨결을 스며 있는 이곳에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추종한다고 해서 박해받는 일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종교 탄압, 인권 문제, 이런 거에 심각하게 걸립니다. 그러나 이 방해는 없고 탄압도 없고 그렇습니다만은 더 무서운 적이 있어요. 그건 우리 내면에 있습니다. 내면에 슬그머니 떠오르는 이 유혹, 그것이 더 참기가 어려운, 이겨내기가 어려운 그런 것일 수도 있겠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내야 돼요. 믿음이 더욱 굳건하게 서기 위해서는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택의 자유가 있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렇게 가도 되고 저렇게 가도 됩니다. 교회 안 가도 되고 교회 와도 되고 그런 거예요. 자, 산에 가도 되고 골프장에 가도 되고 바닷가에 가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 수많은 선택 가운데 여러분들은 성당을 선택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얼마나 귀중합니까? 여러 가지 선택의 기회가 있는데 신앙의 길을 선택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또 그렇게 쉬운 길이냐? 또 그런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넓은 문보다는 좁은 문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쾌락을 즐기고 탐욕을 채우려고 할 때 신자들은 경건한 길, 또 금욕의 길, 자비의 길, 이 길을 선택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더 귀중한 것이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이기적이야. 그래서 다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말할 때 신자들은 어때요? 아니지.
이웃을 사랑하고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서 기여하는 것이 인간의 도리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데 굳이 이것을 선택하는 것, 그래서 값진 것이고 그래서 하느님이 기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택의 길, 이 순례의 길, 이것은 영원한 나라의 약속이 성취되는 길이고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느님께서 환영하시는 그 길임을 명심하시고 성령의 보호하심을 늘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